네, 어, 비트코인 일봉을 다시 찍었습니다. 앞에 찍었던 게 조금 오류가 나가지고 다시 찍었어요. 지금 예, 여섯 시 오십이 분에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월 십일 일봉을 보실게요. 되게 좀 중요한 구간이거든요. 네. 음, 그리고 제가 일봉을 영상 찍을 때 오랜만에 뵈, 뵌다고 말씀드렸는데, 어, 그 이유가 제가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예, 조금 마음, 몸이, 예, 안 좋았어요. 예, 마음도 좀, 예, 별로 안, 안 좋았던 것 같고, 아무튼 몸과 마음이 많이 지쳐서, 예, 올리기도 귀찮고, 뭐 또 속마음은, 아, 내가 이거, 이거 올리면서 뭐 다른 사람들 뭐 한다, 뭐 한다고 도움을 주지, 뭐 이런 생각도 했지만, 어쨌든 뭐 다 같이 또 잘 살고 하면 좋은 거 아니겠어요? 네, 그래서 또 지금 또 중요한 또 시점이라, 예, 비트코인 지금 시점이 아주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사십이 케이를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자, 바닥은 확인했어요. 제가 앞전에 영상에, 예전에 영상에 보시면 저는 삼십팔 케이, 구 케이 이 정도가 바닥이랬는데 얼추 뭐 제 예상도 맞았죠. 이때는 과매도 구간이에요. 여기서 보시면, 예, 여기 삼십이 케이에서 삼십육 케이까지 쫙 올리죠. 그러면서 이 바닥을 형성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일월 이십이일, 이십일일 날 여기 털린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그런데 여기 이월 사일 날, 어, 확 뚫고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부분 위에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두 번의 바, 여기 바닥을 보이고 또 한 번 더 바닥 보이고 또 한 번 더 바닥을 보인 뒤에 본격적으로 상승을 했죠. 그렇지만 계속적으로 상승을 해야 되는데 여기 보시면 이 노란 선이 이십일 선이에요. 여기 빨간 선이 육십일 선이고, 그래서 이십일 선이 육십일 선을 뚫고 올라갔잖아요. 예, 그리고 백이십일 선도 뚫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 관문인 이백일 선을 뚫고 올라가야지 본격적인 상승인데 못 뚫, 뚫고 올라가잖아요. 네, 이렇게 딱 꼬랑당에 남기고 빠져버리죠. 그럼 그 뒤로는 쑥 빠져버립니다. 그리고 육십일 선에서 지금, 예, 지지대를 형성하고 있죠. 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 위로 일월 사월 삼일 날 왜 윗꼬리를 남겼느냐. 여기 쭉 왼쪽으로 보시면 십이월 사일 날 딱 보세요. 예. 이백일 선 딱 맞닿아 있죠. 네.
여기서 이전에 샀던 사람들이 어, 여기에서 굉장히 많이 물렸기 때문에, 그리고 이, 뭐 이쪽에 산 사람들도 있겠죠. 많이 물린 사람들이 아마 이쪽에서 많이 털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서 뭐 큰 고래들의 매수의 흔적들은 보이진 않고요. 뭐 며칠 전에 뉴스를 보니까 뭐 이 구간에서 뭐 샀다는 말은 들리긴 한데, 네, 그렇게 샀다고 해서 비트코인에 큰 시세에 영향을 주고 뭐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점은 뭐냐? 자, 육십일선을 어, 요 밑, 육십일선 밑으로 뚫고 다시 내려오면 이 바닥이 다시 한번 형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어, 어디까지 내려가겠느냐? 일단은 삼십이에서 삼십육 케이, 육 케이까지는 봐야 되겠죠. 네. 어, 그리고 길게 뭐 만약에 지금 금리와 연동해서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하면, 원래는 비트코인 성격은 예, 탈중앙화잖아요. 화폐와 가치 없는. 네, 그 목적으로 나, 나타났기 때문에 금리하고는 상관이 없어야 되거든요. 뭐 나중에는 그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으로 봐서는, 봤었을 때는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금리의 영향을 지속적으로 받는다고 하면 올해 뭐, 뭐 좀 뭐 하반기까지 그러면 제가 봤을 때는 어, 이십오 케이까지는 바라봐야 돼요. 예. 왜냐, 예, 옛 과거에 보면 어, 여기에 데드 크로스 되는 데 있죠. 여기 빨간 선이 그 다음에 초록색 선, 여기 마주치는 부분, 꼭대기에서 내려왔을 때 육십일 선과 이백일 선이 요 마주치는 부분이 어, 데드 크로스인데, 앞전에서는 한 삼십 퍼센트까지 이 정도, 삼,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 떨어졌었는데, 만약에 금리의 영향을 받는다고 하면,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이십오 케이까지는 네, 바라봐야 될 것 같아요. 이십사, 이십오 정도. 아시겠죠? 그렇게 되면 하, 절망적이겠죠. 아, 좀 그렇게 안 왔으면 좋겠는데, 네, 음, 앞에 찍었던 그 주봉도 보시면 좋지는 않아요. 여기 보시면 쌍봉우리 있잖아요. 쌍봉우리. 봉우리가 쌍이 있으면 다시 올라갈 수는 없어요. 여기 다시 바닥을 한번 형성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거는 아무도 모르죠. 육십일 선에서 받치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매수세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된다. 그래서 결론은 지금은 사지 마시고 관망하시라. 아시겠죠? 예. 자, 또 다, 또 뭐 다른 또 소식이 있으면 바로바로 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